예, 오늘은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이 절부터지요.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의 날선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아멘. 예, 이 버가모라고 하는 지역은 거기 십삼 절에서 사단의 권좌가 있는데 또 사단이 사는 곳이라고 두 번이나 강조해서 말씀하는 대로 그 이방신 숭배나 또 세상 교훈과 타협한 기독교 이단들, 그리고 황제 숭배 등이 득실되는 그야말로 사단의 본부라고 할 만한 그런 곳입니다. 이러한 지역에 이제 개척한 지 얼마 되지 않는 이 버가모 교회는 이와 같은 악의 세력과의 타협의 유혹과 강력한 핍박 속에 놓여 있는 참 어려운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먼저 십삼 절의 칭찬의 내용을 보면 예수의 이름을 굳게 잡고, 즉 제가 요즘 많이 강조하는 대로 예수님을 온전히 굳건하게 의지하고, 교회 내에 안디바라고 하는 증인이 순교를 당하고 또 이어지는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충성된 증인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지요. 여기 이 증인이라는 말은 여러 번 여러분 들으셨을 거예요. 헬라어로 하면 마, 마르투스라고 하는 말이에요. 이 마르투스라고 하는 말에서 martyr, martyr, martyr라는 말이 뭐냐? 영어로 순교자라는 의미의 말입니다. 이 martyr, 순교자라는 말이 나왔어요.
다시 말해 그리스도의 충성된 증인이 되려면 순교를 각오해야 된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앞서 십 절에서 죽도록 충성하라 하는 그 말과 같은 의미입니다. 이것은 또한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히 자기를 통해 증거되고 그러면서 상대적으로 자신은 감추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뭐라고 고백을 했었습니까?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한 그런 고백과 상통하는 의미입니다. 캄보디아 선교 여정 중에 아침마다 경건의 시간을 가졌는데 첫 경건회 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속에 마무리 때 카톨릭 예수회, 카톨릭 내에서 종교개혁을 이제 종교개혁이 발생하면서 그들 안에서의 자정 능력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시작된 게 카톨릭 예수회인데, 카톨릭 예수회가 열심히 한 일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이 선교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주창했던 신앙의 고백이 있습니다. 시체처럼 운반되고 지팡이처럼 쓰여진다 하는 말이에요. 참 중요한 선교적 고백이 아닐 수 없어요. 선교만 아닙니다. 모든 헌신에 있어서 마찬가지예요. 예? 모든 헌신에 있어서 시체처럼 운반되고 지팡이처럼 쓰여진다. 바로 그 시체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그게 바로 참 증인이라는 거예요. 버가모 교회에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훌륭한 교회, 아름다운 교회인 거죠. 그러나 모든 교인들이 그런 신앙 속에 살아가는 건 아니었어요. 대개의 교회가 그러하듯 이 버가모 교회에도 문제 교인이 있습니다. 여기 십사 절, 십오 절에 책망의 내용을 보면 발람과 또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발람의 교훈이 뭐예요? 모압왕 발락의 요구를 따라 발람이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세 번이나 애를 썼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이스라엘을 축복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 발람이 받은 건 있고, 아니 받아야 되겠고, 그러니까 이 발락 왕에게 수를 하나 가르쳐주고 갑니다. 그 수가 뭐냐면 이 피곤하고 지친 이스라엘을 유혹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알브올에 가담하게 만드는, 싯딤에서 바알브올이라고 하는 우상을 섬기는 여사제들과 음행하게 하고 그들의 유혹으로 우상 제물을 먹기까지 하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큰 염병의 심판을 받고 또 그 여인들의 종족 미디안족들이 크게 도륙을 당하는 이 불행한 역사가 이 바알 교훈임, 발람의 교훈이라 말할 수 있죠. 근데 그 당시 버가모 지역의 모든 육류가 거의 그래. 실제적으로는 우상에게 바쳐졌던 제물로서 그것을 먹는 것은 이스라엘이 출애굽 때 범한 것처럼 이 세상과의 타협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안 먹고 말지. 제가 여러 번 얘기하잖아요. 안 먹고 말지, 안 갖고 말지. 예? 바로 그런 어리석은 마음을 결연하게 갖지 못한 그 유혹에 넘어간다는 거예요. 뭐 먹는 것인데 어떻게 하냐라며 작은 것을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결국 나중에 큰 것까지 타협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게 바로 문제, 문제가 되는 거죠. 오래전에 제 친구네 교회는 그 남선교회 친교 시간에 남선교회 회원들이 모여서 뭐 보신탕을 먹었다든가. 근데 자꾸 이 부목사였던 우리 친구가 그 친교회에 함께 가게 됐는데 자꾸 먼저 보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한 마음이 들었는데 목사 먼저 보내고 슬그머니 분위기가 느슨해지면서 술잔이 오고 가고, 그러다 보니까 감춰졌던 담배도 꺼내 물기까지 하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심각한 교회 문제로 발전하는 그런 일도 제가 오래전에 들은 적이 있습니다. 다르지 않은 거예요. 예, 뭐 먹는 건데 어떠냐. 예, 그렇게 쉽게 타협하기 시작하면 다 무너질 수 있는 거예요. 니골라당의 교훈이라는 것은 니골라가 우리가 이 앞에 앞에 에베소 교회에서 한번 니골라 얘기를 했잖아요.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이에요. 근데 니골라당의 교훈이라는 건 하나님의 율법을 무시하고 부도덕하고 방종을 조장하는 그런 이단으로 발전을 했는데, 결국 부름받은 사명을 외면하고 세속적 칭찬과 명성을 탐하며 오히려 교회를 대적하는 그런 무리의 우두머리가 되었다는 거죠. 근데 아마 버가모 교회에도 이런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르려는 무리들이 틈탔던 모양입니다. 우리는 이미 에베소 교회가 이 부도덕한 방종을 일삼는 니골라당을 거절했다, 거절함으로 칭찬받은 사실을 기억하고 있죠. 그러니 오늘의 책망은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이미 말씀드렸던 대로 버가모 지역은 우상숭배의 유혹과 함께 이십만 권의 장서를 자랑하는 거대한 도서관이 있을 정도로 세상적 교훈이 판을 치는 곳이에요. 그것은 에베소 교회에 있는 에베소 지역도 마찬가지. 저도 거기에 셀서스라고 하는 도서관 자리를 가봤는데 어마어마합니다. 예, 근데 에베소에도 그런 도서관이 있네. 거기는 뭐 오만 권인가 그랬는데 여기는 이십만 권이라고 하면 그 셀서스보다도 훨씬 더 큰 규모의 도서관이죠. 그만큼 세상 교훈이 득세하는 곳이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은 이 버가모 교회의 그러한 세상적 교훈과 하나님의 교훈 중에 하나를 선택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십육 절에 세상적 삶의 청산으로서의 회개를 촉구합니다. 만약 그런 회개가 이루어지지 아니하고 여전히 세상과 타협하는 삶을 산다면 십이 절에 거기 예수님의 명칭이 다시 한번 십육 절에 등장을 하지요. 예수님 명칭이 뭐였어요? 좌우에 날선 검을 가지신 이라고 얘기했는데 십육 절에서는 내 입에 검으로라고 표현을 합니다. 좌우의 날선, 주님의 입의 검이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 말씀의 검으로 치시겠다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상대적으로 십칠 절에는 이기는 자들에게는 축복의 말씀, 만나가 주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출애굽 때 만나는 하루 중 언제 주어집니까? 새벽에 주어지는 거예요. 새벽에. 우리가 왜 새벽 제단을 섬기며 새벽에 이 주의 말씀을 받으러 오는가? 만나를 받으러 오는 줄로 믿습니다. 만나 받고 가야 되는 거예요. 만나. 예수님 만나서 만나 받고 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명칭 속에서 예수님의 말씀이 가지는 두 가지 능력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첫째는 신자들을 세상으로부터 분리시키는 그 능력이 이 말씀에 있어요. 여러분, 생선을 요리할 때 칼을, 칼, 칼을 가지고 먹을 부분과 버릴 부분을 분리해내죠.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받으실 영혼을 썩은 세상으로부터 분리시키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러 받는 사람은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영혼이 되는 거죠. 그리고 말씀을 받아들이고 세상과 분리된 삶을 추구하면 할수록 감추었던 이 말씀의 비밀이 더욱더 새롭게 만나가 되어서 우리 가운데 이해되어지고 우리가 먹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이 말씀에 대해 이런 반응을 보이지 못하게 된다고 하면 거기 두 번째, 예수님 말씀의 두 번째 능력인 세상의 죄를 심판하시는 그 능력 아래 놓이게 되는 거예요. 날마다 새벽을 깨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새벽 자리에 앉았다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만나를 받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안 된다고 하면 만나라고 주어지는 이 말씀이 심판의 능력이 된다. 여기 십육 절에 보니까 이 심판의 능력이 속히 임한다고 말씀을 합니다. 갑자기 임하는 거예요. 내일부터 하지, 다음 주부터 하지, 내년부터 하지, 그렇게 미루다가 차차마귀에 넘어간 그 어리석은 마음에 속히 임한 이 심판 아래서 결국 슬피 울며 이를 갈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믿기 시작할 때부터, 새벽 예배 드리기 시작할 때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그렇게 세상적 세속적 습관과 분리를 촉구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무성도들의 심령과 골수를 찔러 쪼개어 변화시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수없이 많이 선포되어졌어요. 우리들 속에서 세상과의 분리를 이루어냈는가? 우리는 잘 돌아봐야 된다. 아직도 게으르고 나태하고 그 어리석은 마음 가운데 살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속히 이 말, 이 심판의 말씀을 두려워하며 변화를 지금 곧, 지금 곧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부터 변화된 신앙 인생을, 변화된 예배 습관을, 변화된 헌신의 자세를 온전히 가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거기 십칠 절에 다시 한번 말씀을 봅니다. 중간에 보면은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여기 흰 돌이라는 건 뭐냐, 뭐냐? 법적인 용어예요. 배심원들이 무죄를 상징할 때, 예, 당신은 무죄입니다 할 때 이 흰 돌을 던지는 겁니다.
이 흰돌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당신은 유죄입니다. 예? 오늘 당신의 예배는 유죄입니다. 당신의 헌신은 유죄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좌우의 날선검에 심판을 받을 인생이 되면 기껏 예배하고 기껏 헌신하고 그렇게, 예? 검은 돌을 받는 인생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 흰 돌도 그냥 흰 돌이 아니라 뭐라 그래요? 새 이름을 새겨서 하늘의 영광과 보장된 그 지위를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은연중에 우리의 삶에 친숙해진 세상적 습관, 게으른 습관들이 있습니다. 지금 곧 도려내야 합니다. 벌레 물린 자리가 썩어서 죽음에 이르렀던 사도행전 십이 장의 헤롯처럼 그렇게 우리도, 우리도 쉽게 여기는 그 어리석은 습관, 게으른 습관 때문에 영벌에 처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검은 돌 인생이 되지 말고 흰 돌 인생이 되어야 됩니다. 그것도 습관이 된 그 불신앙적 습관이라면 더더욱 더 빨리 빨리 도려내야 됩니다. 왜? 하나님 앞에 이를 날 곧 다가오는 거예요. 예? 급히 다가오는 거예요. 책망과는 거리가 먼, 검은 돌과는 거리가 먼 흰돌 인생을 살아야죠. 칭찬과 상급 인생을 살아야 되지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마음의 다짐을 더 뜨겁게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며 이 새벽을 깨우고 앞으로도 그런 믿음으로 우리 하나님께 흰돌 인정을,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꼭 될 수 있기를 우리의 구주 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받습니다. 이 일곱 교회에 보낸 편지의 말씀들은 이미 이전에도 부족한 종을 통해 두 번이나 들었던 말씀이기도 합니다. 또 다시 한번 상고하고 또 상고하면서 하나님, 우리도 주님 앞에 칭찬과 책망 중에 어느 걸 더 많이 들을까 고민하고 골몰하는 그 주의 말씀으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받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나는 잘 예배하는 게 맞는가? 나는 잘 헌신하는 게 맞는가? 하나님, 하나님 앞에 돌아보면서 발람이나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오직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릴 건강한 믿음의 마음으로 잘 살아내는 저와 이 모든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시체처럼 시체처럼 드려지는 믿음의 인생, 지팡이처럼 쓰여지는 믿음의 인생, 검은 돌 인생 아니고 흰 돌 인생, 이제 새 이름을 새겨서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 주님이 기억하고 받아주실 그런 믿음의 인생을 살기 위해 날마다 새롭게, 날마다 신령하게 그렇게 신앙을 살아가는 저와 이 모든 자녀들 되어지게 역사를 더하여 주옵소서. 장마철에 접어들어 비가 많이 옵니다. 하나님, 우중에 주의 백성들의 오고 가는 걸음을 안전, 안전하게 지켜 주옵소서. 반드시 횡단보도로 건너게 하시고 신호도 잘 지키게 하시고, 그래서 자칫 어려움 만나지 않도록, 미끄러운 길에 다, 다치지 않도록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의 새벽 걸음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장막마다 물피해 만나지 않도록 은혜로 지켜 주옵소서. 우리만 아니라 이 나라 구석구석 안 그래도 살기 어려운데 홍수로 인해 어려움 만나거나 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긍휼과 자비로 이 땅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전쟁의 소문이 여기저기 넘쳐납니다. 간신히 휴전을 했다 하나 또 다른 어려움은 만나지 않을까 늘 상존하는 어려움 속에 있습니다. 인도와 파키스탄도 그렇고 또 얼마 전에 다녀온 캄보디아도 인근 나라들과의 국경 분쟁으로 항상 위기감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 하나님, 마지막 때의 징조가 전쟁이긴 하지만 그래도 주님이 조금 더 조금 더 평화로운 세상으로 이 땅을 만들어 주시옵소서. 위기와 걱정 때문에 살기 어려운 이들이 힘을 낼 수 있도록 하나님의 긍휼을 덧입혀 주옵소서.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있는 우리 아이들 꼭 붙들어 주셔서 막바지 준비하는 일에 어려움 만나지 않도록 하나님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